이제 옷까지 완성됐으면 인형의 얼굴을 꾸며볼게요. 검정색 한지를 사 등분해서 이제 머리카락을 먼저 만들어줄게요. 풀은 적당한 양으로 뭉침 없이 골고루 발라주세요. 머리 모양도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머리 모양으로 자유롭게 표현해주세요. 앞머리에 결을 살리고 싶으면 앞쪽은 손가락으로 누르지 않는 것이 좋겠죠.
머리 정수리 부분이랑 뒤통수 부분은 꾹꾹 눌러주고 앞머리 부분은 꾹 눌러주지 않으면 한지의 털의 결에 따라서 앞머리가 생겨요. 앞머리가 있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이제 저는, 이제 저는 뒷머리를 묶은 머리를 하고 싶어서 뾰족뾰족한 묶은 머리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뾰족뾰족하게 말아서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세요. 모아서 끝부분을 돌려주면 붙어지죠. 다음에 조그만 한지로 끝부분을 한 번 더 감싸줘서 붙여주세요. 뒤통수에 붙여줄게요. 갖다 대고.